갑자기 그 우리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남자가 연락이 온 거야. 야, 지수야! 갑자기 급하게. 이 오빠가 원래 나를 그렇게 급하게 찾는 사람이 아니야. 야, 너 지금 당장 인스타그램에 아이디 이거 쳐봐 이랬는데 아이디가 이상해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근데 그거 보면서 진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너무 무서운 사람이 많아. 그니까 진짜 겉모습만 <laughs> 보고 판단을 하면 안 돼. 내가 사실 연애를 좀 함부로 못 하겠는 게 너무 소름 끼치는 일이 많아가지고. <laughs> 나 내 주변에 아니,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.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거야. 제가 옛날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, 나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우리 학교에서, 우리 동네 사는 오빠거든? 근데 그 오빠가 사실 우리 학교에서 약간 유명했어. 훈남으로. 옷도 잘 입고 좀 생긴 것도 괜찮고, 그리고 우리 동네가 그래도 좀 잘 사는 동네란 말이야. 잘 사는 동네다 보니까 뭐 명품을 많이 사시고 막 그러는 사람들이 많아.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가난한 편이에요. 우리 집은 여기 동네에서 굉장히 빈민층에 속한다. 느낌 알지? 내가 부자라는 건 아니야. 느낌 알지? 내가 부자라는 건 아니야. 어쨌든 그 오빠가 우리 동네도 살고 집안도 진짜 여유로워. 그 학교 다니면서 알바도 안 하는데 집안 자체가 여유로워가지고 맨날 입고 오는 옷들이 다 명품이었어요. 되게 훈훈하기도 하고 집안도 잘 사니까. 그리고 공부도 앵간 잘했어. 리제야, 너가 거기서 빈민이라도 우리한텐 부자야. 그럴 수도 있어요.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쨌든 그러던 오빠였는데, 그래서 맨날 그런 거 되게 올라왔단 말이야. 대학교를 다니면은 그 학교 관련된 페이지 있잖아. SNS 페이지에 올라왔었어. 그 오빠 너무 잘생겼는데 여자친구 있으신가요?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있던, 이 자리에서 공부하고 있던 오늘 초록색 니트를 입으신 뭐 오빠 너무 잘생겼어 막 이런 식으로 올라온단 말이야. 거기에 되게 자주 올라오던 오빠였어. 그러다 보니까 그 오라버니께서 SNS에서 약간 팔로워가 많았어. 내가 가끔 염탐을 하고 그랬는데 되게 막 생각이 깊은 것처럼 막 게시물을 올린단 말이야. 뭐 부모님한테 뭐 선물 사드리면서 엄마 이 손 놓지 않을게요 막 이러면서 엄마랑 손잡고 있는 거 올리고, 효도를 해야 된다는 뭐 그런 글을 올리고, 뭐 인생 뭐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식으로 글을 올리고 막 그래서 교양 있고 막 감성 있다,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 졸라 아름답다, 약간 이런 식으로 게시물을 되게 많이 올리던 사람이었거든. 그리고 평상시에 감성 사진을 진짜 많이 올렸어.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많으려면은 그냥 단순히 훈훈하고 뭐 명품을 사진 끼는 걸로는 안 돼요. 사진에 감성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인스타 피드도 되게 감성 있게 잘 꾸미는 사람이었고, 교양 있게 문화생활도 해. 전시회 같은 데도 가고 뭐 어디 호텔 같은 데도 자주 가고 그러면서 딱 그 인스타그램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피드를 되게 많이 만들었어.
이미지 메이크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었거든. 근데 그 오빠를 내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학교 다니면서 1학년, 2학년 때는 꽈팅이 되게 많이 들어온단 말이야. 근데 내가 디자인과다 보니까 좀 남자들이 많은 학과에서 꽈팅 신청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. 근데 거기서 알게 됐는데 우리 동네 사는 거야. 알고 보니까 우리 아파트에 사는 거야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오빠의 남동생이 나한테 옛날에 고3 때 번호를 물어봤던 거야. 같은 독서실을 다니면서 누나, 누나 너무 내 스타일이어서요 이러면서 번호를 물어봤었어. 진짜 세상이 겁나 좁다 이걸 느꼈어요. 그 오빠랑 나는 그래서 좀 접점이 많다 보니까 계속 친하게 지냈지. 같은 동네이기도 하고. <laughs> 그래서 학교 다니면서 조금 자주 만났어요. 자주 만났던 것도 그 사람도 그 학교 다니면서 왔다 갔다 통학하기 힘드니까 자취를 했고 나도 자취를 했어. 그래서 우리가 되게 좀 많이 친해졌잖아. 독서실에서 밤새면서 이제 과제를 하면서 야 밥이나 먹으러 갈래? 이러면서 막 밥 먹으러 가고. 근데 그 오빠가 약간 나한테 좀 잘해줬던 게 갑자기 막 새벽 1시에 나한테 야 배고프지 않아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조금 배고파. 그랬더니 밥 먹으러 가자 이래서 나는 그 오빠도 배가 고픈 줄 알았어. 근데 같이 음식점에 갔는데 나한테 먹고 싶은 거 시키라고 하더니 자기는 진짜 조그만 것만 시키고 깨작깨작 먹는 거야. 그래서 오빠 뭐야? 왜 다이어트해? 뭐 하는 거야? 왜 안 먹어? 그랬더니 아, 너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너 음식 먹이려고 같이 나온 거야. <laughs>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솔직히 약간 감동. 아 뭐야 이 오빠 개쩌네. 아 내가 배고파 보여가지고 나 음식 먹이려고 나온 거야. 이러면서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기분이 약간 좋았죠. <laughs> 뭘까? 뭘까? 나를 배려한다고 이러니까 선수네. 그니까 여자 경험이 근데 많아 보이긴 했었어. 왜냐면 그 오빠가 나이가 조금 있었거든. 여자 다루는 거에 능숙했겠지? 그리고 야 그렇게 훈훈하고 SNS에서도 팔로워가 많고 그런 사람이 당연히 여자 다루는 거 되게 또 능숙할 거 아니야. 그리고 맨날 나한테 연락해가지고 너 수업 몇 시에 끝나? 수업 끝나면은 같이 저녁 먹자 이러면서 나한테 연락을 되게 자주 했어. 그래서 내가 알겠어. 뭐 어디서 기다릴까? 그러면 거기서 만나자. 이렇게 약속 장소를 정하잖아. 그럼 내가 거기서 딱 기다리고 있잖아. 핸드폰 하면서 기다리고 있어. 그러면은 갑자기 딱 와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? 뭐 그 다음에 무슨 약속 있어? 그냥 나는 그냥 평범하게 청바지 입었거든. 청바지 입었는데 나 뭐 이쁘게 입고 왔다는 거야. 아니 나 그냥 바지 입었는데 뭐가 이뻐? 아 너가 입어서 이쁜 건가? 이렇게 입에 발린 말을 겁나 잘하는 그런 사람이었어. 되게 그 얘기만 들으면 낭만적이잖아. 야 이거 플러팅 웃지 마세요. 이게 바로 flirting이야. 자연스러워. 오늘 너 뭐 그 다음에 뭐 약속 있는 거 아니지? 오늘 공부할 거지? 당연히 도서관 올 거지? 나랑 같이 도서관에서 공부해야지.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? 남자랑 술 먹나? <laughs> 이러다 아닌데? 나 그냥 청바지 입었는데? 아 너가 입어서 이쁜가 보다. 너가 옷핏이 좋잖아. 왜 이러면서 은근슬쩍 플러팅 겁나 잘하고. 그래서 내가 아 뭐야 진짜 어이없어. 은근슬쩍 칭찬하면서 괜히 막 그렇게 하지 마라. 그러면 아 내가 뭘 진짜 잘 어울려가지고 이쁘다고 한 건데 <laughs> 너가 이뻐서 이쁘다고 한 건데 뭐가 문제야? <laughs> 이러면서 플러팅을 굉장히 잘하던 사람이었거든요. 근데 내가 그렇게 그 사람이랑 급격하게 많이 친해지면서 연락을 자주 한다는 거를 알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. 나한테 계속 그렇게 플러팅하는 이 오빠를 철수 오빠라고 하면은 철수 오빠가 기계공학과였어요. 근데 같은 기계공학과인 남자가 있었거든요. 그 남자는 이 오빠보다 한 살 어려. 근데 이 오빠가 마치 우리 디자인, 시각 디자인과를 복수 전공을 하는 사람이었어. 근데 나랑 그 오빠랑 급격하게 친해졌다는 거를 알게 된 거야. 그래서 야, 그 사람 인기 많은 사람인데 너한테 요새 되게 찝적대더라. 그 사람도 알고 있었거든. 평상시랑 똑같이 그 철수 오빠랑 연락하면서 같이 이제 밤새면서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. 내가 항상 가는 자리가 있었거든요. 맨날 자꾸 내 맞은편에 앉아있어. 자리를 발권을 해야 돼. 자리가 바뀌기는 하는데 익숙한 자리에서 공부를 하는 게 잘 되잖아. 내가 앉는 자리가 있었어. 내가 주로 앉는 이 영역이 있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자꾸 이 오빠가 항상 내 근처에 앉아 있는 거야. 철수 오빠가 자꾸 내 옆에 앉아 있거나 아니면 내 맞은편에 앉아 있거나 내 대각선에 앉아 있거나 좀 멀리 떨어진다고 한 게 뭐 내 옆에 옆에 약간 이런 식으로 자꾸 내 주변에 있는 거야. 누가 봐도 약간 일부러 내가 거기에 앉는 거 알고 계속 거기만 발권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처럼. 아니 도끼병일 수도 있어. 착각일 수도 있어. 그 사람도 거기가 좋아가지고 하는 걸 수도 있는데 내가 한 번은 그냥 그렇게 말한 적도 있어. 아, 오빠 자꾸 나 좀 따라다니지 마. 그랬어. 그냥 난 장난으로 한 거야. 자꾸 독서실에서 만나니까 아, 오빠 또 오빠야? 아, 내 맞은편에 자꾸 오빠가 있어. 약간 부담스러운 거야. 왜냐면 열심히 공부하다가 난 또 디자인과다 보니까 작업을 해야 되잖아. 노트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맞은편에 사람의 얼굴이 자꾸 보여요. <laughs> 자꾸 여기 막 보이던데 눈이 한 번씩 마주치면은 그 오빠가 이러면서 자꾸 쪼개는 거야. 그 집중이 안 되잖아. 제발 내 근처에 앉지 말아라. 자, 나 좀 그만 따라다녀. 그랬어. 근데 나는 그냥 장난으로 한 거였는데 그 오빠가 왜 따라다니면 안 돼? 왜 따라다니면 안 돼? 이런 식으로 약 플러팅을 지렸네, 지금 생각해보니까. 그러다가 어느 날 뭐 내가 놀고 싶어가지고 안 올 때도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야, 너 공부 안 해? 너 오늘은 왜 도서관 안 오냐? 이러면서 연락도 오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나는 그 오빠가 나를 정말 순수하게 좋아하는 줄 알았어. 근데 어느 날 새벽 2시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그 오빠가 이제 같이 들어가자는 거야. 그 오빠의 자취방으로 가야 되고 나도 내 자취방으로 가야 되잖아. 딱 가는 길에 내가 갑자기 궁금한 거지. 나는 원래 혼자서 사는 걸 잘 못해요. 내가 자취를 하면서 느꼈던 건데 내가 왜 지금은 자취를 안 하냐면 혼자 집에 있으면 너무 우울해지는 거야. 나는 항상 가족이나 아니면 누가 있어야 돼. 왁자지껄하게 누군가가 옆에 있어줘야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오빠도 마침 자취를 하니까 근데 오빠는 자취하면서 외롭다는 생각 안 들어? 이렇게 물어봤어. 외롭다는 생각? 왜? 너 외로워? 내가 평상시에는 별 생각 안 드는데 진짜 밤만 되면 혼자 잠드는 게 너무 외롭더라고. 나만 그런가 싶어서 아, 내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몸도 마음도 지쳐가지고 그러는 건가? 그랬더니 그 오빠가 외롭고 뭐 힘들면은 뭐 내가 같이 너 자취방에 같이 들어가줘? 이러는 거야. 그게 말이가. 아니 근데 나는 그냥 뭐 그냥 플러팅 하다가 약간 좀 약간 미묘한 분위기를 일부러 만들려고 그냥 장난으로 한 건 줄 알았어. 그래서 내가 오빠가 내 자취방에 왜 들어와? 그때 아니 너 외롭다고 하니까 너 안 건드릴 거니까 뭐 같이 들어가줘? 외롭지만 않게 해줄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됐다고 뭔 소리 하는 거야. 오빠 알아서 잘 들어가세요. 빠빠이 이러면서 헤어졌어. 같이 들어가고 싶다라고 말은 제대로 해야지. 아니 근데 이것도 이게 나는 약간 썸 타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맨날 연락을 하고 맨날 밥도 같이 먹고 도서관에서도 맨날 마주치고 하다 보면은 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그 정도의 장난은 뭐야 이 오빠가 확실히 나를 좋아하는구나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했어. 확실하게 우리가 썸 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별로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. 그 다음날에도 역시나 연락이 온 거야. 너 어제는 좀 안 외로웠냐? 이렇게 딱 연락이 온 거야. 그래서 나 어제 하나도 외롭지 않게 잘 잤어. 그때 다행이네. 이따가 또 도서관에서 봐. 이러는 거야. 또 내 맞은편에 앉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그 우리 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남자가 연락이 온 거야. 야 지수야. 갑자기 급하게 지수야 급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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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거야. 이 오빠가 원래 나를 그렇게 급하게 찾는 사람이 아니야. 야 너 지금 당장 인스타그램에 아이디 이거 쳐봐 이랬는데 아이디가 이상해. 아이디가 왜 이거일까? 아이디가 DDAK DDAK HA인데 아이디가 딱딱해인 거야. <laughs> 딱딱해인 거야. 지금 당장 이거 검색해서 봐보래. 알겠어 이러고 딱 봤는데 뭔가 너무 익숙한 것들이 보이는 거야. 일단은 딱딱해부터 쎄하다. 그치? 아니 딱딱해 그 닉네임 보자마자 에? 오빠가 신체 특징이 있었어요. 정확한 특징을 여기서 말하면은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막 이게 목젖에 점이 있어. <laughs> 목젖에 점이 있는 사람인데 사실 목젖에 점이 있는 사람이 그렇게 흔하지 않잖아. 그리고 내가 그 오빠가 좋아하는 니트를 알아. 그 오빠가 굉장히 자주 입는 니트가 있었거든요. 여기에 또 브랜드 로고가 있을 거 아니야. 딱 봐도 오빠인 것처럼 얼굴은 안 올렸어. 근데 입부터 딱 잘라서 올렸는데 여기 니트에 그 오빠가 즐겨 입는 그 로고가 딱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 딱 점이 있는 거야. 이 목젖에 점이 딱 있는 거야. 첫 번째 동영상에 그게 딱 있어가지고 어? 그 나한테 찝쩍대던 그 철수 오빠가 맞는 것 같은데? 이러고 동영상이길래 너무 궁금해서 한번 딱 눌러봤어요. 이런 영상이었어. 정확하게 <laughs> 이런 영상이 딱 있는 거야. 뭐야 미친 <laughs> 먹방이야. 아니요, 음식이라도 있으면 내가 이해를 해. 근데 밑에 해시태그 있잖아. 해시태그가 진짜 알 수 없는 해시태그들 있잖아. 영어 알파벳 같은 거 써있고 처음 봐. 근데 그래서 그 해시태그를 눌러봤다? <gasps> 너무 충격적인 게시물들이 있는 거야. 여자들이 거의 무슨 그 다 벗고 있으면서 막 한 오빠 나를 먹어줘 막 이런 거, 막 이런 것들 있고 여기 꼭 여기 꼭 건포도에만 스티커 붙이고 나머지는 다 노출되어 있는 막 그런 막 이상한 성행위 하는 것 같은 영상 올라가 있고 막 그러는 거야. 보내봐봐. 미친놈인가요? 그래서 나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충격받았어. 그 해시태그가 뭐냐고요? 비밀이에요. 비밀이에요. 어쨌든 비밀이야. 여러분들한테 이상한 걸 알려주고 싶지 않아요? 옆에 또 게시물이 있는 거야. 또 사진이 있어. 또 눌러봤지. 막 사진을 넘기는데 이번에는 처음에는 옷을 다 입고 있어. 근데 이게 사진을 하나씩 이렇게 넘기면 넘길수록 옷이 점점 벗겨지는 거야. 미친놈이. 그래서 와, 진짜 미친 새끼인가? 이랬는데 그 또 밑에 또 영상이 되게 많았는데 또 어떤 한 영상을 딱 눌렀거든요. 야, 근데 인스타에서는 그거를 제재를 안 해? 아니, 처음엔 멀쩡하게 이게 바지 사진이야. 딱 하체만 찍었는데 바지를 딱 입고 있어. 근데 갑자기 지퍼를 딱 열더니 개추가 그 기발기발된 그 풀 기발된 개추가 갑자기 빵 튀어나와. 그러면서 거기 밑에 게시물에다가 흥분돼, 나 어떻게 해줘, 막 이런 게시물을 올린 거야. 미친놈이. 그래서 내가 아니 이 오빠랑 닮은 사람이겠지. 그래, 뭐 세상에 이 오빠처럼 여기 목젖이 있고 이 니트를 입는 사람이 과연 한 명뿐일까? 또 다른 사람이겠지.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했거든요. 크진 않았나? 뭐 크기는 했어요. 제가 봤는데 <laughs> 사이즈를 봤거든요. 조금 큼지막. 아니 설마 설마 아니겠지 아니겠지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 오빠가 실수를 한 게, 예를 들어서 뭐 자주 하는 액세서리가 있을 수 있잖아. 그 액세서리가 또 나와 있는 거야. 그리고 그 오빠가 자기의 원래 본 계정에다가 되게 감성 있는 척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. 무슨 향수를 새로 샀나 봐. 그 향수를 찍어가지고 사진을 올렸었는데 똑같은 사진이 그 잭스타그램 부계정에 올라가 있는 거야. 지금도 하냐고요? 지금은 안 하겠지. 왜냐면은 학교 사람들한테 다 들켰어. 그 해시태그 지금도 하냐고. 몰라요. 아, 왜 이렇게 해시태그에 관심이 많아 미친놈들아. 건전하게 좀 살아. 약간 나르시시즘인가? 아니 나르시시즘이 아니라 변태 새끼였지. 나한테 그렇게 잘해줬던 사람이, 나한테 플러팅을 했던 사람이 부계정으로 이지랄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소름이 돋는 거야. 와, 이 사람이랑 더 이상 연락하면 안 되겠다. 근데 그 사람한테 연락이 또 오는 거야. 오늘 도서관 몇 시에 오니? <laughs> 내가 이미 그거를 봐버렸는데 너무 소름이 돋는 거야. 와, 근데 레알 자취방 같이 갔으면 롯될 뻔했네. 애초에 자취방을 같이 갈 생각이 없었어. 미안한데. 어떻게 손절했는지 궁금하네요. 아, 근데 제가요 인스타를 열심히 안 하던 시절이어가지고 제가 몰랐거든요. 근데 그 부계정에 스토리가 올라와 있는 거예요. 인스타 스토리 보면은 누가 읽었는지 딱 보이잖아. 근데 나는 당당하게, 너무나도 당당하게 본 계정으로 들어갔어. 근데 스토리까지 봐버렸단 말이야. 그 계정을 내가 발견했다는 걸 그 사람도 알 거 아니야. 근데 저는 그거를 그러고 나서 한 2주 뒤에 알았어요. 아, 스토리를 보면은 내 아이디가 거기 뜨는구나. 그거를 2주 뒤에 알았거든요. <laughs> 그게 그 딸피련이란 야, 모를 수도 있잖아. 근데 그걸 알고도 도서관 이야기를 꺼낸 거예요. 모르겠어. 그때는 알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도서관에 언제 올 거야 라고 해가지고 일단 제 연기를 했어. 태연하게 난 아무것도 모른다. 그냥 서서하게 그냥 멀어져야겠다. 대놓고 이 변태 새끼야라고 하기는 나도 진짜 너무 부끄러운 거야. 내가 왜 부끄러운지 모르겠어. 도서관 몇 시에 올 거야 라고 한 거, 아 모르겠어. 조금 이따가 갈 거야 라고 했거든. 내가 그 몇 시에 간다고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하고 도서관에 갔는데 내가 너무 충격적이잖아. 도서관에 가서 짐을 두고 복도에 나와서 친구랑 전화를 했어. 야, 나 지금 진짜 충격적인 일이 있었다. 그때 당시에 나 썸 타는 것 같다고 했던 그 오빠 있잖아. 그 오빠 미친 잭스타그램하고 앉아있다. 이러면서 막 전화하고 있는데 <laughs> 갑자기 누가 뒤에서 어깨를 툭툭 건드리는 거야. 그래서 아 뭐야 이거 딱 쳐다봤거든? 그 오빠인 거야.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딱 봤는데 그 오빠가 안녕 이렇게 딱 인사를 하는 거야. 근데 나도 모르게 <laughs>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어 안녕 <laughs> 어 안녕. <laughs> 근데 그 오빠가 시작 들어가. 아 시댕 나 지금 뭐 한 거지? <laughs> 나 지금 인사한 거니? 이게 사람이 너무 당황스러우면 같이 인사를 하게 되더라고. 그러면 그 남자가 자취방에서 그 지랄하고 있다가 너한테 밥 먹자고 했던 거잖아. 네, 맞아요. 그러고 나서 연락을 끊어야겠다고 답장을 겁나 느리게 했어요. 그랬더니 그 오빠도 서서히 연락이 조금 안 오더라고. 가끔 오기는 하는데 되게 좀 띄엄띄엄 오더라고. 근데 SNS에 무슨 대학교 대나무숲 같은 거 있잖아요. 거기에 맨날 누구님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올라온다고 했잖아. 거기에 무슨 글이 올라왔냐면, 안녕하세요. 제가 그 사람이 이 학교를 다닌다는 걸 알아서 정말 너무 도움이 필요해서 제보합니다. 이 남자분의 아이를 임신을 했어요. 근데 저한테 임신 중절 수술 비용을 대준다고 해놓고 연락이 두절됐습니다. 이렇게 게시물이 올라왔는데 그 남자에 대해서 설명을 딱 해놓은 거야. 설명이 너무 그 오빠 같은 거야. 과 이름이랑 생김새도 대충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 내가 말한 것처럼 여기에 점이 있고 이 과를 다니고 있고 키는 대충 이 정도에 옷을 잘 입고요. 훈남으로 되게 여기 학교에 소문나 있더라고요. 거기 플러스 그 오빠가 사실 좀 부잣집 집안이어가지고 독특한 취미가 있었어. 비행을 하는 게 취미였어. 파일럿이 되고 싶었는지 카카오톡에다가 자기 막 비행하는 거를 올렸었단 말이야. 그 취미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취미가 아니잖아. 근데 비행을 자주 하던 사람이었어요. 딱 올라온 거야. 이건 누가 봐도 그 사람이잖아. 그래서 내가 진짜 너무 소름 돋아서 와 미친 새끼였네요. 저한테도 제가 뭐 혼자 있으면은 외로운데 오빠는 외롭지 않아 라고 했더니 너 자취방에 같이 들어가 줄까? 이러던 오빠였는데 결국에는 사고를 치셨군요. 이렇게 딱 댓글을 달았어요. 그랬는데 본인도 그거를 봤나 봐. 갑자기 나한테 급격하게 연락이 딱 안 오는 거야. 내가 내 본 계정으로 댓글을 달았거든. 계속 나한테 그래도 꾸준히 연락 오던 사람이 딱 연락을 나한테 끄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자연스럽게 손절을 했거든요. 그렇게 멀쩡한 사람이, 그렇게 집안도 괜찮은 사람이 왜 그러고 사는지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거야. 어쨌든 내가 그렇게 댓글을 달아서 그 여자가 메시지가 왔어. 혹시 이 사람 알아요? 그래갖고 내가 네, 저 알아요. 그 사람 나이는 몇 살에다가 이과를 다니고 있는 땡땡땡이죠? 이렇게 이름을 말해서 그때 맞아요, 맞아요. 그 사람이에요. 언니는 그 사람이랑 연락되세요? 그래서 네, 저는 오늘도 연락이 왔어요. 저 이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하고 연락 두절됐어요. 이러면서 카톡 내용을 딱 다 보내줬거든. 지가 여자를 꼬셔놓고 여자애가 오빠 이건 오빠애가 맞다고, 나는 오빠밖에 안 만났다. 그랬더니 야, 그게 내 애라는 걸 어떻게 알아? 그리고 너도 책임이 있는 거지. 왜 나한테만 그래? 나는 그게 내 애인지 모르겠어서 너 나랑 만나면서 관계 몇 번 가지지도 않았는데 너가 안전한 날이라고 했잖아. 내 애인지 다른 남자 애인지 믿을 수가 없다. 나는 내 애라는 확실한 증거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나는 절대로 너에게 보내줄 수 없다. 너 이런 식으로 하지 말아라. 그러면서 이제 핸드폰 번호를 바꿨대요. 어쩐지 나한테 새 번호로 연락 와가지고 나 핸드폰 번호 바꿨으니까 저장해 이렇게 왔더라고. 확실하게 검사해보고 와라. 내 애가 맞는지. 내가 검사를 어떻게 해. 아, 근데 내가 협조를 왜 해줘야 되는데. 나 바쁜 사람이야. 내가 너 때문에 그런 시간까지 써야 되겠니? 그냥 책임지기 싫은 거지. 그냥 이제 볼정 다 봤다 이거지. 이런 새끼가 지금 잘 산다고. 예, 지금 멀쩡하게 잘 살고 있던데요. 연락은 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프로필 사진 바꾸는 거 보면은 아주 잘 살고 있어. 지금도 여전히 명품 사고 있고, 심지어 내가 봤는데 1년 전에는요 대기업에 취업을 했었던 걸로 기억해요. 어떻게 잘 사냐고. 근데 세상이 참 야속해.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진짜 판단하면 안 된다. 겉으로는 진짜 교양 있는 척 하더니 뒤에서는 그 지랄 하고 앉아있다. 이걸 너무 느껴가지고 사람을 만나기가 무서운 거야. 이 사람도 멀쩡하게 대기업 다녔었어요. 지금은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명품 두른 훈남 중에 목에 점 있는 사람 조심해야겠네. <laughs> 아, 그런가? 야, 근데 억울하겠다. 마침 돈도 많고 마침 목에 점 있고 마침 명품 두른 사람 진짜 억울하겠는데? 괜히 막 나 때문에 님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 비행이 취미인 사람인데 대기업도 아니. 아, 근데 그게 대기업을 시험 삼아서 다녀본 것 같아. 지금은 뭐 하는지 모르겠어. 내가 한번 취뽀를 해보겠다 이러면서 대기업도 다녀보고 여기도 다녀보고 약간 그러고 있는 것 같더라고. 원래 죄의식 없는 애들이 잘 삶. 그니까요. 진짜 아직도 카톡에 있는데 SNS 친구였거든요? SNS 친구 끊어버렸어요.